네, 한번 그 새로 나온 좌표기 좀 뭐 늦긴 했지만은 한번 보죠. 예, 이거 요거는 일단 특별 교환해서 사야 되잖아요. 대형작전 한 번은 초기화해야 돼. 한 번을 초기화해야 이 상점이 열리고 그리고 이걸 살 수 있는 거죠. 한번 해봅시다. 예, 아이템은 일 회만 구매할 수 있고 대형작전 주기에 따라 초기화되지 않습니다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구매 후에는 자동으로 사용된다. 예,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있네. 예, 어, 이렇게 파란색으로 뜨네요. 파란색으로 이렇게. 네, 뭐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겠지? 예, 파일, 파일 해역이라, 아, 예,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라고, 뭐 잡으라고?
あら、勝ちまし。
네. 아, 그럼 이거 다 이런 거야? 아, 그 이러고 끝이야? 어, 미스테리한, 미스테리한 사진이라고? 음, 이렇게 뭐 이게 뭐 스토리가 요, 막 이게 스토리라고 뭐 스토리? 예, 뭐 스토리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뭐 이렇게 나와지고, 어, 그러면 또 다음 거 뭐 이런 식으로. 어, 이것도 번역 안 돼 있겠네? 뭐 저거 안 돼 있는데 이거라고 돼 있겠나? 뭐야 이거는? 이것도 그냥 하면 되는 건가? 아, 간단한 것 같은데 이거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向こうは。
뭐 깨는 데는 이게 문제 없나 보-, 어, 없는 것 같은데. 팔십사 레벨? 이게 팔십사 레벨이라 크게 부담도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예, 뭐 이것도 뻔하네. 예, 이것도 다 안 돼 있겠다. 예, 이렇게 보상 간단하게 보상 주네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뭐 두 번째 미디어 기록. 예, 음, 다 여기 위주네. 다 사 등급이네. 사 등급에 행동력 안 쓰고요. 다 이거 지금 일정하네요 이건 전부. 자, 뭐 이거는 뭐 딱히 얘기할 것도 없네 진짜. 네, 이것도 이게 또 하나 주고 이러고 끝나고. 어, 뭐 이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이것도 옆에서 이거 정력이 이게 높은 걸 요, 그러니까 정력 자체도 그렇게 높이 요구하는 것도 아니니까. 아니면 저거 정력 없어도 아마 레벨이 높, 그러니까 함대 레벨이 높다면은 저 정력이 저만큼이 안 돼도 아마 힘으로 찍어 누를 거예요.
向こうは。
뭐 이게 아마 뭐 고, 뭐 공략을 뭐 공략을 클리어했습니다. 원래 해역으로 돌아갑니다. 뭐 이런 소, 이런 소리지 않을까? 이거는. 네, 뭐 이렇게 오까지 있네. 몇, 몇 가지 있는 거야 이거?
이러고 그냥 자동 공략 누르면은 그러네. 자동 공략 하면 되네. 예. 네, 그냥 이러고 어 이러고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제된 파일 이렇게 나오고 계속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 반복인가 보네. 이거, 아, 등급이 올라갔네요. 아, 등급이 올라갔다. 레벨이 올라갔네. 적도 많아졌네요. 맵도 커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요것도 뭐 일-, 근데 이제 평소에 대형 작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이거 자체가 그렇게 뭐 힘들 것 같진 않아요. 이게 지금 올라갔다면은 이게 아마 중간에 또 올라갈 것 같은데? 한 번 더? 여기서 근데 한 번 더 올라가면 백 레벨 대잖아. 그럼 보상도 늘어나나? 음, 보상이 늘어났네요. 네. 자, 그러고 음, 뭐가 번호가 좀 바뀐 것 같다? 이것도 뭐 일단 네, 또 그대로고. 이번 스토리에 다 나오는 내용들인가 보다 이게. 네, 이것도 오 등급이네요. 자, 또 이렇게 또 얻었고요. 여기서 뭐냐 더 올라가나? 이게 이게 난이도가 더 올라갈까? 네. 이렇게 보상 나름 이게 뭐냐 부속도 다섯 개. 또 네. 오, 뭐야, 무지개도 있는데? 등급 올라갔어. <laughs> 뭐야 이거? 아, 어, 잡으면서 이동해야 되나 본데? 네, 뭐 이게 와이파이 터지는 거 보니까 아마 이 와이파이 터지는 거 보면은 이걸 꺼야지 얘네들이 버프가 없, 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 네, 없어, 네, 없어졌네요. 이거 밟을 수 있냐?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해역 내 모든 적 전투력 상승 중. 뭐 이렇게. 이러면 내가 이거를 밟았을 때, 어, 뭐야? 아, 이것도 적이 있네 여기에. 네, 이렇게 하면은 버프가 없어졌네요. 네. 또 잡으면 되겠다. 근데 이거 나갔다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갔다 들어오면 초기화 되나? 이거? 아, 그러네. 이타로 대도 다시 들어오면은 전부 초기화되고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네. 여기 지금 내가 여기서부터 다시 잡아야 되네 이거를. 네, 다시 잡아야 되네요. 요거는 뭐 사이드에 있는 거 안 잡고 그냥 얘한테 바로 쳐도 되나? 야, 요거는 요걸로 치자.
私の番ね。定めよ。見える。
아, 이것도 다 잡아야 돼? 아, 보스만 잡고 끝나는 게 아니었어? 이것도 다 잡아야 되는 거야? 야, 삼십 분 지금 녹화 삼십 분 했는데 이거 전투 장면 다 자르면요, 이거 시-, 이거 오 분도 안 나오겠다. <laughs> 네, 이렇게, 예, 이렇게 마무리가 됐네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가? <laughs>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가? 네, 이렇게 보상도 마-, 이게 보상 달달하네 생각보다. 어, 보상 은근 달달하네요. 이러면은 끝인가? 아, 끝났네요. 예, 이게 마지막이네. 예. 요렇-, 뭐야, 이건가? 리, 아, 이거네요. 리처드 사건 일, 이 이거. 네, 요거네, 요거. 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수집률이, 예, 파일 이렇게 또 어, 끝났네요. 네, 이렇게 이제 좀 파일 이번에 시-, 신규로 나오게 된, 네, 파일 헤어 기록기를 한번 해봤는데, 또 뭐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파일에서 이게 또 얻으셔가지고 읽어보시면은 좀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예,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